여자친구도 사귀게 되고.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잘 데리고 와서.
<laughs> 자, 영남이 형은 그 유튜브 나간 후로 좀 어때요? 변화가? 찍는 거 괜찮아요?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래서 들어가서 여기서.
하하하. 여기 약간 거의
뒤에다 놓을게요. <laughs> 잘 지냈어요?
네.
이거 먹을래요?
조서방 맛있어?
네.
그거 내가 만든 거야.
참.
내리락 내리.
커피 이거 몇 개 해왔어요? 두 개요?
네.
하나 아빠 줘.
네.
에휴, 이렇게 날 챙겨줘. <laughs> 반가워요?
네.
그런데 그 여자 조상심이 없는 것 같아.
누나 나왔네요. 처음 보시죠?
네.
누나 이렇게 연기하는 거.
자기 돈에
네.
어때요?
마누라 좀 썼어.
좀 멋진 것 같은데.
멋진 것 같아요.
친한테.
저희 나갈까요? 영남이 형님 평소에 집에서 뭐 하세요? 잘 몰라요? 영남이 형은 그 유튜브 나간 후로 좀 어때요? 변화가?
좋은 것 같은데.
조금.
사람들이 조금 알아보지 않아요? 아까도 알아보시던데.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찍는 거 괜찮아요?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저는 제가 연애하는데 남이 막 이렇게 찍고 있으면 좀 불편할 것 같거든요. 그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지금은 더 좋은 거 아니야?
왜요?
<laughs> 사람 다르고 더 좋은 거 아니야?
다행이네요. 그렇게 생각해요. 누나랑 형의 연애 얘기를 보고 엄청 좋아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찍고 싶은데 두 명이 또 불편해하면은 찍기 좀 그래서.
괜찮아요.
괜찮아.
네. 찍으면 더 좋은 거고.
<laughs> 영남이 형은 뭐 좋아하세요? 그림 그리기나 뭐.
감독님 뭐 해주세요?
에? 저요? 오, 또 질문 받아보는 건 또 새롭네. 저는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책 보는 거 좋아하고
영화는 많이 봐.
하루에 3편 볼 때도 있고.
와, 많이 봐.
<laughs> 재밌는 영화 너무 많아요, 세상에.
중국 영화도 봐.
중국은 아닌데 홍콩 쪽에 왕가위라고.
많이 봐. 일본 영화는 안 보고.
일본 영화도 많이 봐요.
근데 우리가 무슨 말인지 몰라도 일본 말은.
다 자막이 있죠. 자막 보고. 아, 근데 저 좀 일본어를 좀 알아들을 수 있어요.
한번 해봐. <laughs> 응.
해봐요. 곤니치와 영남상.
우와. <laughs> 같이 가고 보고 싶다. <laughs> 같이 보고 싶다. 같이 하자고.
같이 봐요.
여자친구도 사귀게 되고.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잘 데리고 와서
<laughs> 자, 객관적으로요? 객관적으로
이쁜 여자 데리고 와서
아니, 무슨 어려워요. 형은 여자친구가 있잖아요. 저희 누나지만 그 여자친구 어떻게 사귀셨는지.
나가서 만나봐.
아, 나가서 만나봐요?
응.
나가서 만나보기. 전 집 밖을 잘 안 나가거든요. 먼저 나가봐야겠네요.
응.
영남씨 멋져요. 남자다워요. 엄청 많아요.
<laughs> 방법이 안 나.
저는 이렇게 찍는 입장이니까 두 명이 주인공이니까 두 명 얘기를 더 집중해서 듣고 싶은데 이렇게 댓글 엄청 많은 거 알았어요? 처음 알았어요?
엄청
어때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말해주니까
많이 좋은 것 같아.
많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다행이네요. 2시 반, 어? 갈까요 이제? 저희?
응.
이제 들어가도 돼요.
가봐요.
이쪽으로.
네.
그래요?
이번에 드라마터그를 맡은 정가.
안녕하세요. 저는 더 힐링에서 낭독역 맡은 조정은혜 작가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2006년에 작가이면서 그림 그리고 있어요. 저는 혼자 그림 그리는 게 아니라 동료들이랑 같이 그림 그리면서 점심도 같이 먹고 그리고 뭐 커피 마시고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연애 새 코칭하고 있어요. 저도 <laughs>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laughs> 영남 오빠하고 연애하고 있어요. <laughs>
은혜 배우님 짧게 해주세요. <laughs>
5월에 결혼 앞두고 영남 오빠하고 결혼하는데 저는 그냥 오빠하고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늦게까지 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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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네?
연극 축하해요. <laughs>
이렇게 꽃을 꺼내서 들어.
네, 네, 알겠어요.
아유, 진짜.
누나 오늘 공연 어땠어? 공연 좋았어?
좋았어?
힘들진 않았어?
안 했어?
아이,
아니, 진짜.
중간에 막 울던데.
왜 울으세요?
연기는 연기야.
연기를, 연기,
연기였어? <laughs> 진짜 눈물 흘린 줄 알고.
진짜 눈물 나네.
야, 우리 누나 진심이구나 했는데 연기였어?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이, 진짜. 아, 오빠.
아, 직계선 좀 줄일 생각 없어?
오케이.
어메, 시작부터 러브샷?
연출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았어요. 너무 재밌었어, 나도.
네.
힐링은 처음이지만 저도 배우로서 작가로서 이렇게 같이 연극도 하지만 즐거웠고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멋져 불어.
우리 영통에 놀러 오세요. 제가 할게요.
남자들하고만 해요. <laughs> 세상에.
수고했어요.
아우, 진짜.
수고했어요. 아니요.
네.
영남이 형, 이런 거 괜찮아요?
아, 뭐.
응? 괜찮아요?
둘이 얘기했네.
범진 안녕.
안녕.
아, 오빠.
<laughs>